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자, 오늘의 게임은 Tic Tac Toe입니다. 글쎄, 이 게임은 과연 어떤 게임일까요? 갑시다. 일단 이렇게 그 삼과 삼 이렇게 나뉘어져 있는데 일단 세 칸 먼저 하죠. 자, 이 게임은 빙고 게임입니다. 이렇게 빙고를 이제 해야 돼요. 아, 아. 아이고, 다시. 자, 이번에 제대로 갑니다. 이렇게 가야겠죠? 무승부네요. 뭐 대충 이런 게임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막아주고, 이렇게 막아줘야 돼요. 계속 무승부예요.
목표를 포착했다.
음, 이렇게 가면 돼. 이겼죠? 빙고 게임입니다. 빙고 게임입니다, 이거. 이렇게. 음, 이거 이쪽에 막아, 막아줬다는, 이거, 막아줬단 말이지? 그렇다면 여기 막아줘야겠어요? 이쪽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막았죠? 분명히 이쪽에 막을 거란 말이에요. 이렇게 이겼습니다.
Wow.
대충 이런 게임입니다. 다음 이것도 해보죠. 여기 막고, 일단 이렇게 해주고, 음, 이렇게? 오케이. 좋았어.
네, 대충 이런 게임이었어요. 네, 빙고게임. 이건 그 이인용도 있는데 이건 여러분께서 해보세요. 영상 설명란 그리고 댓글에다가 제가 링크 주소를 적어둘 테니까 여러분들도 꼭 한번 해보시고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